나마스테. 요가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 두 배로 하겠습니다. 오른발 끝을 구십 도 돌리시고 양손을 합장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몸을 돌려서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앞에 있는 무릎 구부려서 구십 도 만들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릴 때 무릎이 발가락보다 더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오른팔은 귀에 붙여주시고 왼손은 허벅지에 놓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후굴, 무릎이 딸려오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 두 배로 해주시고요. 왼발 끝을 구십 도 돌리시고 양손을 합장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몸을 돌려주시고 앞에 있는 무릎 구부려서 구십 도 만드시고 허리 세우시고 숨을 마시면서 왼팔은 귀에 붙여주시고 오른손을 허벅지에 놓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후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무릎으로 서시고요. 발끝을 세우겠습니다. 발끝 세우시고 무릎으로 섰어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발을 옆으로 쭉 펴주시고요. 오른손 손등을 천천히 내려가서 내가 구-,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을 만큼 내려가겠습니다. 무릎이 구부러지면 거기서 그대로 자세 유지하시면 돼요. 내쉬는 호흡에 왼팔을 귀에 붙여주시고 가슴 열어서 위쪽 바라보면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무릎으로 서시고 발끝을 세우시고요. 내쉬면서 왼발을 옆으로 쭉 펴겠습니다. 무릎 펴고 발바닥으로 바닥 시키시고요. 왼손등으로 천천히 내려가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팔 귀에 붙여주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발을 붙여주시고요. 양손 가슴 옆에 놓겠습니다. 자, 이 동작은 허리에 자극이 많이 오는 동작이에요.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은요, 앞으로 조금 더 나가서 하겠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팔꿈치를 펴주시고요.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여시고, 자, 코가 천장을 향하도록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오겠습니다. 양손을 깍지 끼시고요. 머리 밑에 받쳐 놓겠습니다. 무릎을 골반 넓, 넓이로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다리를 높이 올리시고요. 발끝을 당겨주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얼굴 쪽으로 당겨오겠습니다. 내쉬면서 엉덩이를 더 많이 올려서 발끝을 얼굴 쪽으로 더 당겨오겠습니다. 그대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반대쪽입니다. 무릎을 골반 넓이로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왼쪽 다리를 위로 올리시고 발끝 당겼습니다. 내쉬면서 얼굴 쪽으로 당겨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더 많이 들어서 얼굴 쪽으로 다리를 당겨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다리도 풀어주시고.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